오늘은 데포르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만화 그릴 때 들어봤던 단어일 수도 있는데, 데포르메란 어, 어떤 대상의 형태가 달라지는 일 또는 달라지게 하는 것을 뜻하는 미술 용어라고 하는데, 보통 만화에서는 어, 이제 만화 캐릭터 기본적으로 있을 때 변형이나 왜곡을 해서 과장시켜서 그리는 걸 뜻하기도 해요. 그래서 음, 예를 들어서 내 캐릭터가 뭐 칠, 팔 등신 캐릭터다 그러면 그 캐릭터를 이, 삼 등신 에스디 캐릭터로 어, 축소해서 표현을 한다든지, 지금 예시 만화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칠, 팔 등 긴 비율의 캐릭터인데 가끔 가다가 뭐 개그컷이 나올 때 이렇게 조그맣게 귀엽게 나온다든지, 뭐 이런 한 하나, 둘, 셋, 넷, 다섯, 뭐, 한 육 등신 캐릭터가 이런 식으로 이런 비율로 심플하게 그려진다든지, 약간 캐릭터의 특징만 잡아서 과장시켜서 그리는 거를 말해요. 그래서 오늘 배워볼 거는 여러분들이 평소에 그리고 있는 캐릭터를 단순화시켜서 그리는 걸 배워보겠습니다. 평소에 내가 그림을 좀 심플하게 그리는 친구들은 그 캐릭터를 어, 비율을 반대로 좀 크게 그리거나, 평소에 이렇게 작은 캐릭터를 그리는 사람들은 이렇게 크게 그리거나, 이렇게 큰 그림 스타일을 실사체를 그리는 사람들은 이렇게 작게 하거나, 둘 중에 하나고, 예를 들어서 어, 내 캐릭터가 아직 미정이고 없다 하는 사람들은 내가 평소에 좋아하는 만화를 하나 골라서 그거를 데포르메 하면 좋아요. 어, 예를 들어서 오늘 저는 요 캐릭터를 데포르메 할 건데, 우리 그 비율 나눴을 때 이 캐릭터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거의 구 등신의 비율을 갖고 있는데, 얘가 만약에 코믹스럽게 등장하면 어떻게 될까? 약간 비율을 뭐 이 등신 비율로 잡아도 되고 삼 등신 비율로 잡아도 돼요. 그래서 내가 어떤 비율로 잡을지를 생각을 한 다음에 얘를 데포르메 시켜주면 됩니다. 한번 이 캐릭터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저 비슷한 포즈를 그릴 거라서 비율을 이 등신 비율을 잡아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머리가 일, 그 다음에 이 나머지는 몸이 될 건데, 뭐 이렇게 되면 얼굴이 완전 커져서 귀여운 스타일로 바뀌겠죠. 얼굴을 먼저 밑을 보는 각도로 그려주고, 헤어스타일도 비슷하게 잡아주고 살짝 밑을 보고 있는 각도이기 때문에 이렇게 얼굴이 정면 라인이 아니고 밑을 보는 각도, 약간 눈, 코, 입이 밑을 보는 향향 각도로 바뀌겠죠? 더 밑을 보는 각도인데 여기 지금 안경도 썼기 때문에 안경 쓰는 걸로 약간 인상을 쓰고 있고 이렇게 음, 상처도 있어. 캐릭터. 눈, 코, 입은 눈을 크게 하는 대신에 뭐 코, 입은 생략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리고 자세히 보면 수염도 살짝 있어요. 수염을 살짝 표현해주고 그러면 비슷한 얼굴이 완성이 되고, 그리고 약간 어, 건달 느낌의 어, 앞치마를 입고 있고 손도 이렇게 앞에 가 있죠. 그래서 상체 몸 비율에서 여기 딱 중간을 상체로 하면 다리가 되게 짧아 보여서 어, 요거는 이제 사람마다 다르긴 한데 약간 상체를 짧게 해줍니다. 그래서 요 얼굴 폭보다는 살짝 좁게 상체를 나눠주고 여기를 길게 빼줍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이 상체가 되고 이 부분이 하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손이, 자, 예전에 우리 인체 비율 할 때도 이 허리 배꼽 위에 팔꿈치가 오기 때문에 여기가 팔꿈치면 이 어깨에서 팔꿈치까지 똑같이 내려가는 이 비율이 손 비율이에요. 손 비율. 그래서 고개를 살짝 숙였기 때문에 목이 여기 있고 이쪽에 승모근이 여기서부터 그려지게 되죠. 이렇게 살짝 고개 숙인 얼굴처럼 이렇게 어깨가 정면이라면 이렇게 내려가겠지만, 그리고 약간 작은 캐릭터는 목을 살짝 이렇게 얇게 그려주면 귀여워요. 그래서 그려주고 상체 그려주고 약간 여기에 보이는 이 부분이 있겠죠? 라인을 그려주고 앞발이 앞에, 뒤, 뒤에 발이 뒤에 짝 이 느낌만. 그래서 뒤에 다리 살짝 무릎인 여기 하체 딱 중간이 무릎, 그래서 이렇게 완성되고, 그 다음에 손도 그래서 여기에 뭔가 짚고 있는데 여기도 이쪽에 뭔가 이렇게 짚고 있어요. 그래서 책도 이렇게 똑같이 넣어주고 손도 좀 심플하게, 그러니까 동그란, 동글동글한 손이니까 예를 들어서 손이 이렇게 있으면 엄지손가락 귀엽게 하고 나머지 손가락 네 개는 이렇게 따라가는 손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도 귀엽게, 그리고 앞치마 라인, 앞치마 라인, 그 다음에 무슨 장, 판자 같은 걸 들고 있죠. 이렇게 비닐봉지. 이게 제목이 극주부도라는 만화인데 드라마도 되어 있고 되게 꽤 우-, 재미있는 코믹 만화예요. 그래서 여기 셔츠랑 이런 거 완성하면 여기 손도 살짝 신발 주고 머리카락도 스케치를 할 때는 살짝 한 방향으로 좀 연필 느낌 나도록.
그러면 이 캐릭터의 심플한 이등신 데포르메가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한번 내가 그리고 싶은 캐릭터를 자기 캐릭터가 있으면 자기 캐릭터를 하고 어, 좋아하는 캐릭터 만화가 있으면 그걸 하나 정해서 이런 식으로 어, 간략하게 과장시키게 데포르메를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